안녕하세요. 비즈니스파트너 조성일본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분양 예정인 망포역 인근 화성시 반월동 반월지구 반월동 이십구 다시 십 번지 일원에 건축되는 신규 지식산업센터 헤센아이티타워를 안내드리기 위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반월동 헤센아이티타워의 공장과 상가 시설의 가치에 대해 전문가로서 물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반월동 헤센아이티타워에 대한 기본적인 건축 안내를 드린다면 경기도 화성시 반월동 이십구 다시 십 번지 일원 반월지구 도시지원시설 이원 블럭에 대지면적 이천백사십육 점 팔사 평, 건축면적 천삼백구십구 점 육구 평, 연면적 만 사천오백십사 점 육구 평, 지하 삼 층 지상 십이 층, 최고 높이 약 육십이 미터 높이로 지하와 지상층의 공장시설과 지하 일 층, 일 층의 상가시설 등으로 건축 예정입니다. 헤센아이티타워의 가장 큰 장점은 경기도 최초 동탄 도시철도 트램 태장사거리역에서 도보 칠 분 거리의 역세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물건에 대한 안내를 드린다면 헤센아이티타워의 컨셉은 스타트업 기업이나 지금 창업을 준비하는 소규모의 대표님들에게 특화된 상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면적은 대략 전용면적 기준 아홉 평에서 열다섯 평 사이로 최대 여섯 명 이내까지 사무실 용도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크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상적인 인원은 삼에서 사 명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업무용 공장과 제조용 공장으로 분류가 되는데 라이브 오피스는 업무용 공장이면서 한 단계 더 발전된 형태의 업무 공간입니다. 오피스텔과 오피스의 장점을 갖춘 신개념 오피스 특화 상품으로 사무실 내 욕실 플러스 수납 공간 등이 설치된 소기업, 창업기업, 임대 투자자분들에게 특화된 지식산업센터이며 준공 후 입주 시 칠십 퍼센트 이내 잔금 대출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헤센아이티타워의 근린생활시설 역시 투자 가치가 상당히 높은 물건입니다. 화성시 반월지구는 전체 면적 사만 천칠백구십오 평의 면적에 단독주택, 공동주택, 초등학교, 근린공원, 종교시설 등이 건축 계획 중입니다. 일반적으로 택지개발지구 내 상업시설은 소규모의 건물에 몇 개의 상가만 입주를 하는 형태라 면적이 큰 대형 식당이나 판매시설은 입주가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지식산업센터 내 근린생활시설의 가장 큰 장점은 건물 내 상주하는 직원들이 있어 평일에는 안정적인 매출이 가능하지만 주말에는 영업이익이 많이 준다는 단점이 있기에 투자물건으로 가치가 많이 하락된 상태지만 헤센아이티타워는 반월지구 내 도시지원시설 용지에 단독주택 및 공동주택들과 같이 건축을 하기에 주말 영업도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헤센 아이티타워 상가시설은 지식산업센터 플러스 대형 공동주택, 신동탄 포레자이 천이백구십칠 세대의 단지 내 상가와 같은 역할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조본부장이 가장 추천을 하는 것은 주변의 상가들이 작아 입주를 하지 못하는 대형 평수 지에스, 롯데마트, 홈플러스 등 대형마트를 일 층에 입점, 이 층에는 삼백 평 이상 규모가 있는 스크린 골프 등 체육시설을 유치하는 것입니다. 현재 많은 지식산업센터들이 건축이 되어지고 있지만 반월지구 내 헤센 아이티타워처럼 확실한 컨셉을 가진 물건들이 드물기에 헤센 아이티타워가 실사용 및 투자 등에 상당히 이점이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상 헤센 아이티타워 안내였고, 오피스 및 상가시설에 대한 분양 문의가 궁금하시면 조성일 본부장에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